이 학생은 공학 디플로마이다. 오늘 이 학생의 일상을 들여다보면서 어떤 고난과 역경을 겪고 있는지 확인해보고자 한다. 이들은 수업 때 배운 것을 실생활로 옮겨야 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이것저것 물어본다는 특징이 있다.
강현아, 지금 뭔가 불편한 거 있는 것 같지 않아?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저런, 또 시작이다.
다리를 빨리 걸을 수 있는 기계를 만들어보는 건 어때? 괜찮을 것 같아?
많이 언짢아 보인다.
유진아, 지금 뭔가 불편한 것 같지 않아? 지금 표정 많이 안 좋아. 왜 머리를 흔들흔들어, 유진아?
그리고 이들은 즉석 과제가 정말 많다는 특징이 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즉석과제 하는 날이죠. 생기부 반영되고 10분 동안 여러분 앞에 있는 마카랑 고무줄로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시작!
그러니까 이거 도미노를 만들라는 거잖아.
잠깐만, 일단 이거 두 개씩 세운 다음에 이렇게 딱 세워가지고 2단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2단.
살짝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딱 세운 다음에 얘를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이걸 눕히면 안 되지, 강현아. 도미노인데 눕히면 되겠어? 하고 이렇게 하고 살짝 고무줄을 어떻게 써야 되나? 아니, 고무줄 이걸 묶으면 당연히 이게 이렇게 되잖아, 강현아. 좀.
처음에는 어려워도 갈수록 적응하는 것 같다.
자, 10초 남았습니다.
점점 마음이 조급해진다. 하지만 진전이 없는 것 같다.
아니, 망했잖아.
안타까울 따름이다. 이들의 성비는 8대2로 남자가 더 많아 항상 곤란한 상황에 처한다.
자, 저희 내일 오죠? 체육대회죠? 지금 여자 축구 8명 중에 아무도 안 뽑았어요. 자, 빨리 뽑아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시작!
아, 진짜 싫은가 보다. 결국 뛴다. 저런.
야, 권시우 받아!
아니, 못 받아. 저거 어떻게 받아?
정말로 안타깝다. 이들은 늘 나무로 무언가를 만들어야 해서 교복에 늘 나무 가루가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숨 쉴 때마다 기관지에 나무 가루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침과 재채기를 자주 합니다.
아, 미안.
이쯤 되면 이 학생이 희망하는 학과가 어디인지 궁금해진다.
제가 가고 싶은 학과는 서울대학교의 기계공학과입니다.
그렇다면 서울대 기계공학과는 어떻게 가야 하는 걸까? 서울대 기계공학과에 대해 알아보자. 기계공학과란 무엇을 하는 곳인가? 기계만 다룬다는 이미지와는 달리 역학을 응용해서 물리학과 수학을 바탕으로 다양한 기계 시스템을 설계하고 분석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는 전공이다. 단순히 기계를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기계를 작동시킬 수 있는가? 어떻게 기계 시스템을 더 정밀하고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학과이다. 최근 들어서는 학문의 복합화와 융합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 기계공학과의 연구 범위도 점차 넓어지고 있다. 바이오 쪽과는 인공장기나 나노 기술 등과 같이 활용되고 있기도 하다. 1학년 때는 기계 시스템 설계 및 로봇 프로그래밍에 기초라는 과목을 수강하게 된다. 이를 통해 캐드나 간단한 파이썬 코딩을 공부해 기계를 제어하는 법을 간단하게 배울 수 있다. 실제로 캐드를 통해서 모델링한 것을 3D 프린터로 출력해서 경연대회를 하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한다. 하지만 현재는 전공 선택으로 바뀌어 장애 공학 설계라는 과목이 자리 잡고 있다. 이 수업에서 주제에 맞게 로봇의 하드웨어를 설계한 뒤 로봇을 통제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로봇으로 게임을 하는 경연을 진행하기도 한다. 2학년 때는 4대 역학인 고체역학, 열역학, 동역학, 유체역학을 배우게 된다. 3학년이나 4학년 때는 배운 이론으로 자신의 관심 분야에 따라 전공 선택 과목을 선택한다. 그 예시로 메카트로닉스, 기계 제품 설계, 재료와 제조 공정 등의 수업이 존재한다. 메카트로닉스에서는 가장 사업성 있는 재료 만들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기계 제품 설계에서는 원하는 물건을 한 개 선택해 분해하고 구조를 분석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한다. 졸업 후에는 대학원을 진학하거나 취업을 할 수 있다. 대학원을 진학한다면 기계공학에서 배우는 다양한 분야를 배운 뒤 더 깊이 파보고 싶다 하는 분야를 선택해 희망하는 연구실에 들어가 연구를 통해 더 전문 지식을 쌓고 연구 성과를 높이는 데 힘쓴다. 취업을 선택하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다. 자동차, 항공 등 제조업체, 로봇공학, 바이오메디컬이 가장 대표적이다.
또 공공기관이나 연구소에서 기술연구원을 맡아 일을 할 수도 있으며 창업을 하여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제로 실현할 수 있다. 서울대 기계공학과는 기계공학의 근본이 되는 4대 역학의 튼튼한 기초 위에서 최첨단 과학기술 발전을 이끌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도록 교육하고 있다. 따라서 수학과 물리가 베이스가 되니 그쪽으로 흥미가 있는 학생, 추상적인 영역을 많이 다뤄 꼼꼼하진 않지만 이과적인 감각이 좀 있다라는 친구, 다양한 실습도 진행하다 보니 만들기나 실험을 좋아하는 학생들에게 적합한 학과이다. 서울대 기계공학과 쉽지는 않아 보인다. 이 학생은 체육 디플로마 학생이다. 이들은 주로 모닝스파크 조교로 활동한다는 특징이 있다.
허리 펴고 엉덩이 집어넣고 엉덩이 집어넣으세요.
1학년 학생이 많이 힘든가 보다.
자, 자는 거 아니죠? 네? 자는 거 아니죠? 네.
또 이들은 빡센 운동과 공부를 병행해야 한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거 아니야, 끝나냐, 안 끝났어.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그런 그들이 공부를 안 한다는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사람이 많다.
야, 닌 공부 안 해서 좋겠다.
뭐? 네가 홉스랑 루소를 알아?
이 학생은 좀 못하는 것 같긴 하다. 이런 삶을 살고 있는 체육인들은 과연 어떤 학교와 학과를 지망할까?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산성고의 체육 디플로마 학생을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아, 저예요?
네네네. 혹시 인터뷰 응해주실 수 있나요?
아, 예.
혹시 지금 희망하는 대학교가 어디신가요?
저 경희대요.
지금 혹시 원하는 과가 있나요?
저 체육교육과 가가지고 김진호 쌤과 똑같은 길을 걸을 거예요.
진호쌤이 그닥 좋아할 것 같진 않다.
그럼 지금 어떤 과목을 수강하고 계신가요?
저 운동과 건강이랑 정치화법 듣고 있어요.
오, 멋있네요.
좋은 인터뷰였다. 이제 이 분야의 학생들의 진학률이 높은 학교 중 하나인 경희대학교 체육대학에 대해 알아보자. 경희대 체육대학은 인간의 신체활동을 연구하며 폭 넓게 이해하고 단순히 몸으로 하는 운동뿐만이 아닌 과학적 태도를 필요로 한다. 체육학 전공은 이론과 실기, 교육학, 자연계열의 4개의 영역으로 나뉜다. 현대인들의 건전한 여가생활, 생활체육, 체육의 발전사 및 미래사회를 연구하는 연구소들을 두고 있다. 이런 경희대 체대가 원하는 인재상은 바로 경기력과 수학능력이 우수하며 능동적이고 긍정적인 활동을 지속할 수 있으며 몸을 쓰는 운동에만 그치지 않고 광범위하고 다양한 활동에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또 바람직한 체육 지도자, 사회가 필요로 하는 스포츠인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져야 한다. 그렇다면 경희대 체대는 어떤 학과를 보유하고 있을까? 체육학과, 스포츠지도학과, 스포츠의학과, 골프산업학과, 태권도학과 등을 보유하고 있다. 스포츠지도학은 신체를 통한 교육이며 인간활동의 예술성과 과학적인 체육의 학문 영역이다. 스포츠지도학과는 안전 분야에서 민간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시대적 변화를 반영해 체력, 체격 조건을 만족하는 학생을 요구한다. 심판 및 경기 운영 능력, 전문 지도 능력, 스포츠 행정 실무 능력 등을 기를 수 있다.